이도훈이 혼자 올라갔어요. 깜짝 놀라서 찍지도 못했네. <laughs> 이도훈, 그 표정 뭐야? <laughs> 더 타볼 거야? 도훈이 열로 갈 거야? 절로 갈 거야? 어, 까마귀 있어? 맞아. 엄마도 들었어. 어, 저 위에서 들렸어? 어, 저쪽에? 맞아, 맞아. 아? 아? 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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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들어가는 거야? <gasps> 도훈이 갈 수 있어? 어머, 어머. <gasps> 우와. 지지, 아유, 손 털고. 아유, 착해. 응? 뭐 하는 거야? 애... 응? 어머. 혼자 가요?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어? 잘 가네. 응? 우와. 도훈이도 꽃꿀 먹게? 응. 우와. 도훈이가 지금 개미가 꽃꿀 먹는 거를 보다가 막 벌도 오고 여기 너무 너무 멋진 곳이네요. 쓰레기장 옆인데요. 아주 꽃이 달콤한가 봐요. 도훈이 뭐 봐? 아, 개미한테 꽃을 주고 싶었어? 개미가 도망갔다, 도훈아. 개미한테 꽃 주려고? <laughs> 많이 컸네.
어, 이거 예쁘다. 아프진 않을까, 꽃이? 도훈아? 꽃이 아야? 안 해? 어, 꽃이 아야 할 것 같은데. 어? 오. 안녕? 인사하는 거야? 갈까, 이제? 응, 가자, 가자. 응, 가자. 안녕.